안녕하세요. 제이쌤여행TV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최고의 주상절리 잔도인 한탄강 주상절리길 전 코스를 소개합니다. 여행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정보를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순담계곡 매표소에서 여행을 시작합니다. 주상절리길은 순담계곡부터 동원동 드르니까지 3.6km 구간입니다. 가장 먼저 맞이하는 순담계곡 쉼터에서 아름다운 순담계곡과 한탄강 물윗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물윗길에 대한 정보는 제 채널의 물윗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는 혼잡해서 드르니 방향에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순담계곡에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순담 스카이 전망대를 소개합니다. 주상절리길에는 3개의 스카이 전망대와 13개의 출렁다리 그리고 10개의 쉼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는 순담 스카이 전망대는 바닥이 투명 철망으로 되어 있어서 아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전망대를 만든 기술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출렁다리인 단층교를 건넙니다. 단층교에서 화강암 절벽의 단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출렁다리인 선돌교를 건넙니다. 여기에서는 하천 활동으로 단단한 화강암 바위가 깎여나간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출렁다리인 돌개구멍교를 건넙니다. 돌개구멍은 하천의 암반 바닥에 생긴 원통 모양의 깊은 구멍을 말합니다. 네 번째 출렁다리인 한여울교를 건넙니다. 하천 바닥이 급경사를 이루어 물의 흐름이 빨라지는 곳을 여울이라고 합니다. 주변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면서 다섯 번째 출렁다리인 화강암교를 건넙니다. 가장 긴 출렁다리이고 한탄강의 기반암인 다양한 화강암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흔들림이 가장 심하고 주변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다리를 건너면 각종 기암괴석들도 보입니다. 여섯 번째 출렁다리인 수평절리교를 건넙니다. 다리를 건너면 가장 큰 쉼터인 샘소 쉼터가 나옵니다. 샘소는 기묘한 암석들이 둘러싸인 가운데 샘물이 솟아나는 신비한 장소입니다. 전체적인 주상절리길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탄강에는 화강암이 가로로 깨진 수평절리가 많습니다. 드르니 방향의 주상절리길 주변 풍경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일곱 번째 출렁다리인 바위 그늘교를 건넙니다. 이곳에서는 화강암의 안쪽이 양파 껍질처럼 벗겨지는 박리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여덟 번째 출렁다리인 2번 홀교를 건넙니다. 이곳은 인근 한탄강 CC 골프장의 2번 홀에서 골프공이 날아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로 인해 보호망 구조로 다리가 건설됐습니다. 건너편 포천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계속 걸어갑니다. 1.5km가 지나 두 번째 스카이 전망대인 철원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이 전망대는 유리바닥 구간이 있어서 가장 큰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구조는 순담 스카이 전망대와 비슷하지만 건너편에 보이는 주상절리가 정말 멋있습니다. 스카이 전망대를 지나 잔교를 계속 걸어갑니다. 건너편에 대규모의 주상절리가 보입니다.
아홉 번째 출렁다리인 현무암교를 건넙니다. 이곳에서 다량의 기공과 주상절리의 발달이 인상적인 현무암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현화교와 돌단풍교를 이어서 건넙니다. 12번째 출렁다리인 쌍자리 바위교를 건넙니다. 이 지역은 밝은 색의 화강암 위에 어두운 색의 현무암 주상절리가 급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출렁다리인 주상절리교를 건넙니다. 이 다리는 세 번째 스카이 전망대인 드르니 스카이 전망대도 이어줍니다. 한 개의 주탑이 연결하는 출렁다리와 스카이 전망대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각종 기암괴석과 한탄강의 아름다운 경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다리를 건너면 나무 데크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맷돌랑 쉼터를 지나 종착지인 드르니 쉼터에 도착합니다. 드르니 매표소에서 주상절리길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최근에 윌라의 오디오북을 들으며 여행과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행 가장 나답게라는 제목의 책을 들으며 여행에 대한 생각을 재정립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맞았을 때, 감정적으로 힘들 때, 나는 이제 걷기 여행을 간다. 그리고 걸으면서 끊임없이 자신과 대화하면서 나를 위로하고 그에 맞는 답을 찾아 나간다.
윌라 오디오북은 전문 성우가 녹음해서 듣기에 편하고 혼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에 정말 좋습니다. 또한 무제한으로 모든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고 추가 비용 없이 한 명의 가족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윌라 홈페이지나 어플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쿠폰함에 JSM을 입력하시면 첫 달 무료에 추가로 3개월 동안 50% 할인을 받는 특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 취소도 가능하니 일단 직접 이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